자, 오랜만입니다. 네, 우리 피파 유저분들. 예, 오랜만에 도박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예, 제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예, 미드 또는 프라임 아이콘 팩이고요. 예, 전부 다 예, 코인으로 때려박아서 예, 모든 재료를 구입해서 만든 예, 그런 아주 신선한 산지직송 픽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럼 지금 어, 삼월 십일일이고 예, 많은 피파 유저분들이 꼬저벌한 가운데 예, 저는 조금 더 살아남고자 지금부터 이 픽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얘 작년에도 나오더니 올해도 나. 아, 이게 이 년 연속 피를로가 나오네. 아. 갈게요! 가자! 와, 씨, 진짜. 와, 이 개 버러지 같은 게임 봐라, 이거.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디서부터 수습을 해야 되지? 야, 오늘 안 되겠다. 치킨에 소주 한잔 하자. 안 되겠다. 아니, 베컴에 스콜스면은, 어, 감성 죽이는데? 비디치까지? 나는 리버풀 팬인 거야? 맨유 팬인 거야? 아니, 거기다가 바란에다가 데헤아에다가 루크쇼면 이거, 아, 이거 약간 상도의가 아닌데, 이거. 어, 맨유네. 아씨, 참 이상하네.
Ideal weather, no complaints on that front here in North London at the Emirates Stadium.
제, 제 심장만은 안필드에 있습니다, 여러분.
My name is Derek Ray, and City King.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Good pressure, can they make something of this?
스콜!
Oh, back of the net! And a debut goal to boot.
스콜! 아, 아쉽네.
Now potential danger.
스콜! 스콜!
Oh, he's done it! And it's a... Well, back underway as we reflect.
좋은데? 아, 이거 피를로랑 스콜스 한번 맞춰봐? 잠깐 스쿼드 좀 볼까요? 음, 요렇게 짰어요. 얘네 스콜스, 피를로 다 안고 가기로 했습니다. 네, 라모스 만들었고 지금 이백만 원이 남았거든요. 감성, 감성 끝판왕으로 한번 가볼까? 스램제의 베컴이면 감성 끝판이다. 야, 정말 우리가 이제 박지성으로 해축 입문하신 분들, 어, 그 시절 그 감성이죠. 예, 아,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지금 봐도 엄청납니다. 예. 그러면은 수비형 미드필더는 제라드가 보는 게 맞다, 그죠? 제라드가 보고 램파드랑 베컴이랑 중미 보고 스콜스 공미 올리는 게 맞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사야 되겠네? 일, 아, 일곱 경기하고 버린 거야? 골하고 어시도 하나 없이? 이거, 이거 잘못하면 제대로 물리겠는데요, 여러분? 제라드 종신각인데? 가자, 어차피 감성이야. 램파드가 가격이 칠십이만 원. 야, 얘네는 가격도 비슷해. 어, 세 게임하고 어시 하나 하고 버렸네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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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감독은 누구 넣어요? 잉글랜드 감독 넣어야 되는데. 루니는 없지 않나? 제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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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라드다, 여러분. 어? 여러분, 이 정도면 제라드 해야 되겠다. 어떻게 생각해? 다 제라드인데 무슨 루니를 찾냐?
Marvellous pass from Mesut Ozil.
<laughs> 이제 완전 개 털리는데?
It's in! Gerrard. Can he put it in? And there it is!
스콜스!
Still life left in this game. And they have the momentum now.
잘한다니까 스콜스. 스콜스 잘해. 골냄새 잘 맡아.
Ozil.
아, 이거 이거 저기 쿠만이 없으니까 확실히 수비가 약간 헐렁, 헐렁하네요.
Now what can they do from here? Quick thinking to dispossess his opponents.
램파드. 아, 로이킨이 나와야 되는 것인가 그러면? 램파드 제라드 이거 봐봐. 얘네 봐봐. 와, 얘네 어쩜 이렇게 사이가 좋니? 여러분 이 정도면 제라드나 램파드 하나 팔고 저기 스콜스 몸한테 사야 될 각인데 지금? 어, 그러니까 스가 제일 위다. 아, 근데 이거 내 기회를 줘보겠다 이거예요. 자리 불만이 있을 수 있잖아. 이게 좋은 감독은 디테일하게 신경 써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한테 기회를 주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제라드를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제라드가 지휘관이에요. 네, 지휘봉 넘겨줬습니다. 일단 지금 스콜스 내립니다. 잠깐. 스콜스는 지금 약간 그 검증이 됐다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스콜스 잠깐 쉽니다. 제라드를 한번 보자고. 제라드가 스콜스보다 더 파괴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자고.
Ruled offside.
이거 잘못하면 저기 제라드랑 램파드 오만 원씩 덤핑 쳐서 팔아야 될 수도 있어 지금. 분위기 안 좋아 지금.
Origi.
상당히 안 좋아.
A very good tackle.
야, 제라드 안 나가냐? 야, 들어가!
Not advantage with them. Referee says play on. Unable to keep the ball.
아, 이거 스콜스, 자, 스콜스가 장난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제라드 왜 망설여?
Drogba. And with that, the first half draws to...
아, 제라드, 제라드, 제라드. 이거 봐요. 스콜스는 하잖아.
Could pull one back here.
아, 이걸 못 넣어.
Oh, save right out of the top drawer.
아! 스콜스는 연결도 좋고, 연계도 좋고, 제라드랑은 다르네.
Super stop.
램파드 공미. 아, 어떻게 다 살릴 수 있는 방법 없나? 램파드는 엔진이거든요? 의외로 램파드가 괜찮을지도?
Lampard. Origi. Can he finish this?
어, 램파드 움직임 좋은데?
And a goal! Not wasting much time today.
<laughs> 램파드는 좋은데?
They strike first.
아, 이거 참 고민되네.
So on they go again.
뻔한 패스였어.
Beautifully disguised ball.
그렇지!
And he's made it a brace for himself.
램파드 이어씨! 어, 램파드?
The defenders just on
램파드 뭐야? 제일 기대 안 했는데 나?
side.
어, 램파드한테 기회가 많이 간다. 제라드랑은 또 다르네요. 엔진 넣어서 그런가?
It's a winning back possession.
오케이.
And there it is, the half-time whistle.
아, 제라, 램파드는, 아, 램파드는 좀 친다? 아, 제라드 너무 아쉽네.
Kimi.
Origi. Scholes.
와, 이거 안 되겠다. 여러분, 램파드 제라드 아웃이야.
Goals keep coming. Today.
아웃이야. 아, 들어오자마자 골인데 뭐. 아, 저 침투하는 거 봐봐 저거.
An unforced error.
아, 스네요 스. 야, 이거 제라드 램파드도 스콜스 쓰겠다. 아, 스콜스 사보겠습니다. 예. 매물이 얼마 없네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 아, 이거 참 고민되네. 이것도 오지게 물리게 생겼는데 이거. 이거야말로 진짜 날아가는 건데 이거 잘못 사면. 가자 이거. 안 되겠다. 나 감성 못 찾겠다. <laughs> 어이씨. 아니 나 맨유 팬도 아닌데 왜 이렇게 여기 빠져 푹 빠졌지? 에이, 내가 칼춤 한번 쳐드릴게. 야, 십만 원짜리 뽑아놓고 아주 가관이다 가관이야. <laughs> 아주 아주 가관이다 진짜. <laughs> 아니야, 루니 안 돼. 아이씨, 루니까지 가는 건 좀 그래. 에이, 몰라, 사자. 에이, 모르겠다. 야, 이럴 것 같으면 그냥 저기 데려오자, 로이킨도. 아, 긱스. <laughs> 야발도 근본으로 돌아가자. 초심 찾자. 긱스가 공미예요, 여러분. 스콜스가 톱이고요. 아, 스콜스 톱이 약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레알 마드리드야. <laughs> 어, 감성 대 감성 충돌했다. 야, 씨.
Hi everyone, it is an absolutely splendid day for football, and we're looking forward to the game.
저쪽도 만만치 않다. 저쪽은 진짜야.
My name is Derek Ray, excited to be bringing you match commentary, and alongside me, my broadcasting partner, Stuart Robson.
나는 좀 약간 혼종이고 저쪽은 진짜예요.
And what we have coming up for you is a FUT Rivals match on the menu. Stuart, what are your expectations for today?
Thanks, Derek. Well, often we talk about the tactics, the individual players, players that are missing, but so often it's the mentality of the players that is key to winning any football game. Which of these teams has the right attitude today is the big question.
And here's how it looks for Dons. David De Gea begins in goal. Achraf Hakimi plays alongside Luke Shaw as fullbacks. Roy Keane plays alongside Andrea Pirlo in the centre of midfield. And leading the attack today is Wayne Rooney. Showing teamwork and commitment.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Opportunity it is. Really good piece of goalkeeping there.
그렇지. 오비죠.
And that's a corner.
코너야? 어.
And taken short. Cuts it back. And turned onto the woodwork. Vinicius. This is Kroos. Chance to play it in. That was perfectly timed, and it is going to be a corner.
어, 베일까지 넣었어?
Going short. Vinicius Junior. And just putting it over the top.
비니시우스로 말도 안 되는.
This is how the visitors will set up Today, Thibaut Courtois is in goal. Ferland Mendy plays with Carvajal in the fullback positions.
라모스 있었나요? 아, 카르바까지 넣을 정도면 진성이야.
Casemiro plays with Toni Kroos in the centre of midfield.
아, 크루스 이번에 잘 나왔어요.
And they line up with just the one striker looking to do a bit of damage.
포퍼스 크루스.
Very alert defending to put a stop to the chance.
어, 긱스 보소? 이분은 진짜예요. 지금 아직도 맨디 쓰잖아.
A good effective pressure high up the pitch. Rodrigo. Bale. Well, just couldn't keep the ball.
여러분, 근데 나쁘지 않아. <laughs> 팀이 나쁘지 않아.
Superb defensive judgment to end the attack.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현역인데, 아니 근데 지금 좀 쓰기 그렇지 않나요?
Well, this is the day, his debut forthcoming, and it's going to be fascinating to see what he produces.
카드? 괜찮나?
Stuart, what do you think we should expect to see from him?
아니 매뉴얼, 아니 저 레알 아니면 쓸 수 있는 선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러지.
Well, I'm expecting to show us his talent today because he has all the attributes needed to beat defenders. And most importantly, he usually has an end product to match. Let's hope I'm not disappointed.
Toni Kroos.
아, 크루스 골카면 진짜 인정이야.
Chipping away, getting the ball forward.
설마 크루스 골카 쓰겠어?
Space and time for the cross. Oh, great defending. Crucial interception amid impending danger. Giggs. Just made sure nothing came of that.
킥스!
Real chance.
킥스!
In it goes! He scored on his debut, and his fans are loving that. So the match has restarted, one nil here. This looks threatening.
킥스!
Oh, not to be. That would have put them well on their way, Stuart.
Well, that could prove to be a big miss. Surely has to score there.
여러분, 나 지금 진짜 좋은 게 뭔 줄 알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성인 게 스트라이커의 공미까지 패스가 다 좋아 지금.
Possession changing hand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밸런스거든.
The Dons could do damage from here. And with that, the attack fizzles out.
골결만 좋으면 되거든요?
Rodrigo. Vinicius Junior. Just cutting off the supply.
Well, there it is. The hosts haven't had that much of the ball, but that won't bother them because when they win it in deep areas, they've got forward with pace and with numbers. It's been a great counter-attacking display.
Toni Kroos. Bale. Defensive excellence there. Cuts it back. Well, flinging himself up the ball.
오케이.
Well, they're going for the short one.
Kroos.
아이씨.
Well, they have the ball once more.
아, 스프린트 그만 쳐야 되는데.
Bale. Benzema!
아, 막을 수 있었어 이거.
Oh, tremendous goal! Technical excellence to finish that one off.
야, 이분 진짜네. 벤제마도 이거 쓰네.
Wonderful to have that in your repertoire.
풀제마가 아니야.
So back underway. They've levelled it at one one here. Able to deal with the threat. Rooney. Alert defending. Toni Kroos, full of ideas on the passing front.
돈 없어. 끝났어 이제.
And diving to thwart him.
지를 수 있는 돈이 없어 이제.
Well, the short corner routine. Rodrigo. Will it be? Sensational goalkeeping from David De Gea. They've got it now. What can they do?
아, 이걸 뺏기네.
Oh, beating his opponent with ease. Defensive efficiency personified.
어? 이렇게 패스 안일하게 하지?
And taking it away.
내가 한 거예요?
And room now out on the wing. Well, the electronic board showing one additional minute.
일로 좋아.
Rooney.
아, 나 지금 너무 스프린트를 친다.
The first half here comes to...
<clears throat> 근데 방금은 스프린트 쳐야지. 아, 레알 마드리드를 만났네. 챔스 결승 같아.
The teams are ready to have a go at each other again as the second half commences. Carvajal. Now with Bale. Vinicius Junior. Well, they're on the scent of something positive. Toni Kroos. Tackling and winning the ball to boot.
아, 씨. 자꾸 멀리 봐. 앞에 있는 걸 지켜야 되는데.
Pirlo. Scholes.
아, 좋아, 좋아, 좋아.
Top-class defending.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템포 좋아.
Could be a chance to break here. Good vision. Can he get onto this? And with that, they've thwarted the opportunity.
Keane. Shaw. Pirlo. It's with Scholes. Well, great read there to intercept.
아,
It did look on for them, but not to be.
어, 카세미로도 있네.
Oh, he's given it away inexplicably.
아, 무슨. 그렇지, 발막.
Might still be able to do a bit of damage.
이게 대해야죠, 여러분.
Well, that's the end of that for now.
Well, just take a look at the stats.
어, 괜찮아, 괜찮아.
They've certainly created enough chances to be ahead by now.
나 리버풀 팬이야, 괜찮아. 어, 변하지 않아.
They really need to start taking one or two of them to press home their advantage.
변하는 건 없어, 지롱아. 난 배신하지 않았어.
Well, we have thirty minutes to go.
어, 괜찮아.
Well, he's won the ball. Scholes.
그렇지!
And a goal it is to put them in front again. No less than they deserve. So the ball is rolling again. two one the score. What's going to happen next?
아, 오비다.
Well, that's a well-timed pass. Well, the keeper had plenty to think about with <laughs> bodies around him. And mistimed the run, sadly. That's offside. Playing with purpose and control. This could be the equaliser.
나이스.
But oh, what an important save. How about that?
Well, at least he hit the target, but he should really beat the keeper from there. They should be level now.
Casemiro. And now Rodrigo. Showing a real will to win the ball.
아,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가만히 있어.
And will it be the leveller?
집, 집중해야 돼. 아.
And a goal! Real excitement here, the equaliser.
아, 패스미스 너무 심한데, 지금.
And it's level again here. Both sets of fans being put through something of an emotional mangle. Fluency of movement. And return to Rooney.
그렇지! 이거지, 루니.
There it is! They've done it!
이런 걸 넣어야지. 그래야 백사십사만 원이지.
What a big moment in the dying embers. Will it prove decisive here? Andrea Pirlo.
아, 거기, 아, 위에, 위에.
Well, he's given us away. This attack looks highly promising. Well, nothing comes of it. It looked promising. Keane. It's with Scholes. Andrea Pirlo. Rooney!
그렇지, 이거지!
And another one! Two quick Will it turn out to be the two-post knockout?
자, 맨유가 레알을 이기고, 예, 우승했습니다.
So the current scoreline, four two. Gareth Bale! Spectacular save, top-class goalkeeping.
아, 근데 방금 피를로 패스도 예술이었어요.
Very good reading of the game to win possession back. And this would reduce the deficit.
밀란 도움 좀 받았어.
And the counter-attack is on, options available. Well, that break looked so promising, but nothing coming from it. And what a magical save it was!
오케이. 저 레알의 페이는 베일을 쓴 거예요.
Well, they're going for the short one. Cuts it back. Vinicius could reduce the deficit.
야, 발막 예술이다.
Couldn't quite hang on. Well, able to survive that attacking push. And Benzema wasteful with that one. Paul Scholes. Now Keane. Hakimi.
에이.
Giving the ball to the opposition that time. Five minutes to go.
지단도 스콜스 얘기하지 않았나요?
Well, on the cusp of the final whistle, and the home side really prospering today. Stuart, interested to get your take.
Yeah, this has been a good performance.
아, 아깝다.
They've looked really sharp going forward and they've shown a lot of energy. They'll certainly be pleased with their overall display up to now.
어, 간지러워?
This looks promising, but a good piece of defending to bring it to an end.
어.
Well, the stoppage time situation, one minute here.
아, 긱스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예.
Read it superbly to take back possession. In position.
야,
There is the goal to make it a hat-trick. Excellence in finishing, there for all to see. And there it is, the final whistle. The home fans are going to be happy with this result.
아니 스콜스 패스도 좋았다니까?
You're absolutely right, Derek.
루니가, 루니가 박살냈지.
Their attacking play was excellent, full of energy and pace, and the midfield completely dominated the game.
어? 루니 세 번 차서 다 들어갔어. 이제 루니 돌아왔다.
It was a great all-round performance.
루니랑 스콜스도 잘 맞네요. 이 정도면. 아, 이렇게 나락에서 잘하면 또 저기 올라갈 수 있겠어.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이제 한 경기밖에 안, 해, 안 했지만 그 로이킨이 약간 지금 딸려, 쿠만보다.